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 공부방 <coughs> 오늘도 인증하러 왔어요. 공부방은 오늘 어, 장중 오전장 대장주가요 칠 퍼센트 이상 수익권 있었고, 이게 우리 공부방이거든요. 오전장 대장주가 칠 퍼센트 이상 수익권 있었고, 음, 그리고 거기 어, 또 장중에 제가 그거, 그거는 양지사는 상 안 칠 것 같다고, 양지사인데요. 양지사 상 안 칠 수도 있으니 안 칠 것 같다고 화천기계 보라 그랬었거든요. 그럼 화천기계 지금 종가 상한가잖아요. 좀 보여드릴게요. 대장. 시초가랑요. 그 시초가 매매랑 종가 매매는 또 따로 있어요. 매매법이. 이 안에 공지 안에 다 들어있어요. 요 안에. 대장 하고 엔터키 하면 양지사가 오전장 대장이네요. 이러면서 딱 올렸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게 우리 공부방 단타 검색기예요. 전용 단타 검색기. 양지사가 오전장 대장이네요 하고 올리고, 양지사가 차트를 어떻게 만들었냐면, 음, 우리 공부방 공지 보고 영상 보고 공부하신 분은요, 타점 딱 여기서 잡아요. 요런 데서. 요런 데서 딱 잡고 수익권 칠 퍼센트 이상 있었죠. 오늘 고가 그렇게 만들었잖아요. 양지사. 꽤 높이, 꽤 높게 올라갔잖아요. 양지사도. 대장격으로. 대장, 완전 대장은 그거 화천기계고. 그러고 나서 이 양지사 보면서, 음, 이건 또 공부 내용이고, 어, 그 전에요. 양지사 올리기 전에요. 제가 열 시 십오 분에요. 열 시 십오 분에 어, 아무튼 열 시 화천기계도 같이 보세요 해놨어요. 그럼 화천기계 종가 상한가잖아요. 화천기계를 따지면 우리 방 거기 공부방 공지 보고 만약에 공부하신 분들은 화천기계 타점이 어디냐면요. 타점이 딱 여기 저가 요런 부분이에요. 그럼 이렇게 하면 이것도 이제 이거는 수익 종가 상한가니까 수익권 팔 퍼센트 이상 있었잖아요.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사람들 공부방 분들 수익 인증해 주신 거 보여드릴게요. 수익 인증이 이렇게 많아요. 얼핏 봐도 다 벌겋죠. 이거 수익이 안 날 수 없는 방이에요, 우리 방은. 이분 칠 점 사일 퍼센트 수익 내셨고, 이분은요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. 이분 칠월, 칠월에 들어오셨어요. 칠월 두 달 만에 지금 계속 수익 내고 있어요. 계속. 못해도 진짜 이 정도로 이십 퍼센트 넘게 먹을 때도 있, 있으시고, 이분, 이분 하루님이 굉장히 공부 열심히 하셨거든요. 그리고 이분도, 이분도 이게 육 점 일칠 퍼센트 이십오만 원. 이 육 개월의 총 회비가요. 공부방이 육 개월 회비가 백칠십이면요. 세상 이런 방은 없어요. 주식 공부방이. 애들, 애들 학원, 수학학원 하나 보내도 한 달에 사십만 원이라던데. 주식이 평생 공부할 수, 공부해놓으면 평생 노다지고 평생 돈 벌 수 있는 이 주식 공부방이 육 개월에 백칠십이면은 거저예요, 거저. 천만 원 하는 방도 많아요. 천오백에서 천만 원 하는 방이 많아요. 공부방은. 리딩방은 더 저렴하고. 리딩방은 육 개월에 삼백에서 오백 하는데 노하우나 방법 절대 안 알려주잖아요. 한번 물리면 그냥 끝이잖아요. 거기는. 굉장히 위험하단 말이에요. 이분은, 이분은 일 퍼센트 뭐 육 퍼센트 이렇게 드셨지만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 오십만 원 버셨잖아요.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고요. 어, 이거는 저번 주 거네. 아무튼 간에 오늘 인증을 아직까지 장이 안 끝나서 인증을 많이 안 해주셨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어요. 아무튼 간에 오늘 공부방도 오늘 상 먹었고 종가 상한가 하나 먹고, 상 먹으면 좋은 게 다음날 갭을 또 노릴 수 있잖아요. 갭하고 쭉 상승 시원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잖아요. 화천기계 같은 경우에는 음, 그렇게 크게 오를라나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, 안, 화천기계는 살짝 올랐다 내릴 수 있어요. 아무튼 조심하시고, 우리 방은 오늘 수익권이 하나는 종가 상한가고 하나는 장중 단타는 수익권 칠 퍼센트 이상 있었습니다. 네, 요렇게 인증할게요. 간단하게 인증할게요. 그리고 스윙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다시 알려드리고, 직장인 기준봉 단타 매매라고요. 직장인이 할 수 있는 단타 매매, 단기 수익 매매도 있고요. 승률이 굉장히 높아요, 그거는. 아무튼 그런 매매, 하루님이 계속 그런 매매 하시는 것 같은데, 아무튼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. 공방 들어오실 분은요, 제가 댓글에 제 일 대일 개인톡 상담 링크 달아드릴게요. 이게 공부해놓으면요, 평생 노다지예요. 노후가 보장돼요. 주식은. 주식 돈 공부 안 하고 하면 도박이고요. 공부하고 나면은 노다지예요. 노다지 평생. 네, 그 주식도 하, 공부는 하면 재밌어요. 계속 돈을, 돈이 계속 벌어지잖아요. 주식 공부해놓으면. 재밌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공부해서 수익 많이 내실 분은 우리 공부방 댓글에 링크 타고 그 상담 주세요. 이전 영상들도 쭉 보세요. 이전 영상들도 다 인증해놨어요. 수익을 못 낼 수 없는 구조라고 자신하고 있어요. 어, 실력 없는데 하는 사기꾼 아니에요. 네, 감사합니다. 인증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 그럼 이만 뿅.